어, 아이들한테 받는 영감이 굉장히 크고요. 자연에 자연을 담다라는 저희 모토가 어, 아이들의 조그만한 소품에서 시작이 됐어요. 자연의 느낌을 최대한 알려주는 게 저희 또 모포스틀루의 가장 큰 힘이고요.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올해 이천십구 년도 팔월 달부터 산림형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어, 선정된 모포스틀루의 대표 차강욱입니다. 네 명의 아이들을 낳고 있는 어, 다자녀의 아빠인데요. 어, 첫째 아들이 산이, 둘째가 숲, 셋째가 별이, 넷째가 달이. 산숲, 별, 달, 영문 초성 두 개씩 따서 모포스틀루라는 이름을 따게 된 거고요. 지금같이 이제 추워지는 겨울에 화목에다가 나무를 넣는 거를 보고 나무가 아직 살아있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생명을 좀 더 주는 그런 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. 그때부터 뭔가 새로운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요. 지금의 생목 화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건조된 나무 같은 경우는 물을 줬을 때 팽창을 하면서 깨지거나 쉽게 터지거나 어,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어느 정도 생목의 수분의 일정함을 유지를 하면서 어, 나무를 화분으로 만들 수 있는 거를 개발을 하게 되었고요. 생목 화분이 관리가 편하다라는 거예요. 나무 자체가 물을 갖고 있다가 식물하고 조금 더 공유하는 시간이 길고 안에 있는 흙이 일반의 화분보다 좀 더 천천히 마른다라는 장점이 있어요. 게으르신 분들이 이 식물을 키우기가 좋다라고 예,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 개발 단계에서 처음에는 건조된 나무 또는 나무의 수분의 어떤 작업 과정에서의 일정한 수분을 그 과정까지는 굉장히 좀 길긴 했고요. 아무래도 나무의 수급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컸죠. 수요와 공급 면에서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데 나무가 현저하게 적다 보니까 그 공급을 저희가 따라가기가 많이 힘들어요. 영림사업단이나 이런 곳에도 요청을 드리고 있고요. 어, 국유림에 여러 가지 개발되어 있는 곳에서도 어, 계획 단위부를 좀 정보를 많이 좀 듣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다양한 나무를 좀 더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어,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임업진흥원에서 주최한 목재산업경진대회에 나갔다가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어떤 가치나 이런 것들도 배우게 됐고요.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어, 산에 나무 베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이 나무를 가지고 사회에 어떻게 환원을 하고 뭔가 아빠가 좋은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듣기 시작을 하면서 사회적 기업에 대한 것들도 알게 됐고요. 예비사회적 기업 좀 잘 이끌어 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어, 세월리라는 작은 마을에서 시작을 했는데 어, 거기에서 이 일을 할 때 옆에서 이제 도와주시던 경력 단절 여성분들도 있고, 작은 일부터 어, 다시 시작을 하게 됐고, 어떤 단체에 다시 속할 수 있다라는 마음이 그것 때문에 저에게 감사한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어, 뭔가 좀 더 어, 많은 일자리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사회적 기업으로 저희가 성장을 하고 나면요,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공간, 환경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사회적 기업 중에서도 인정받는 사회적 기업이 되는 것도 가장 또 목표로 갖고 있고요. 자연의 느낌을 최대한 알려주는 게 저희 또 모포스틀루의 가장 큰 힘이고요. 어, 숲은 모포스틀루, 그리고 저에게는 선물입니다.